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사건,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입니다. 이것은 정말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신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직접 본 사람들, 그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로마 시대의 십자가형은 자주 있는 일들이었고요. 그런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형을, 십자가의 죽으심을 목격한 사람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죽음이 무슨 뜻인가 하고 그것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하면서 복음서를 기록했겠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깨닫고 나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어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설교한 베드로가 있죠. 여기 전령이에요. 왕의 명령을 전하는 사람. 이것은 조선시대의 교지예요. 임금의 명령이 기록된 종이죠. 이렇게 왕의 명령을 전하는 사람을 케릭스라고 해요. 헬라어로. 케릭스는 전령이나 선포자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뜻을, 왕의 뜻을 선포하는 사람, 그거를 전령, 선포자. 전도자들도 이런 의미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선포한 것, 그것을 케리그마라고 그래요. 헬라어의 마자로 끝나면 어떤 것이에요. 이리 가도 저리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것, 그걸 딜레마라고 하죠. 또 어떤 캐릭터들을 무대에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행동으로 연기하는 것, 그것을 드라마라고 하죠. 헬라어에서 마자로 끝나는 것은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전령이 빰빠라밤 하고 전하는 것, 그것을 메시지, 그걸 케리그마라고 해요. 그래서 케리그마는 사도들이 선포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걸 복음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복음을 가리키는 말은 유앙겔리온이라고 따로 있는 거죠. 좋은 소식이란 뜻이에요. 저는 지금 하나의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선포한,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선포한 사람들, 그리고 그 선포한 메시지, 그게 바로 케리그마라고 지금 헬라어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 케리그마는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겠죠. 사도들이 선포한 메시지, 또 사도행전의 메시지, 그리고 서신서에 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의 죽음이 무슨 뜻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케리그마라고 볼 수 있는 거죠.